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쭌TV의
망돌입니다. 빵빵!
저는 민입니다. 자, 여기는 이런 시리즈가 있고요. 자, 저희는 빠르면 내일쯤 요거를 싹 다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잘하면 5,000원 정도 투자할 계획이고요.
진짜요? 이게 하나가 500원짜리인데요?
네, 5,000원 정도 투자할 계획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 탱탱볼 시리즈 요것도 싹 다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진짜입니까? 와.
네, 그 다음에 나올 확률은 요거보다 더 없지만 미니언즈 시리즈도 싹 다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강아지 피규어 시리즈 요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요것도 한번 뽑아볼까요? 지난번에 한 거랑 저번에 뽑은 거랑 근데 약간 디테일이 달라졌는데 손가락 인형 시리즈는 똑같고요.
저번에 뭐하잖아!
이번에는 다이너소어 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요. 자, 좀 되게 시끄러울 겁니다. 지금 오토바이하고 트럭들이 잔뜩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.
어린아이도 있잖아요.
네, 자, 안에 원당마트는 이렇게 생겼군요.
아, 네, 우와.
자, 여기는 마트치고는 되게 큰 편입니다. 자, 이렇게 껌 종류도 되게 많고요.
우와. 근데 돈.
되게 <laughs> 되게 많습니다. 육포도 팔고, 그리고 짱구가 먹는 쪼꼬비도 팝니다.
육포까지? 초코비까지?
아, 여긴 진짜 마트가 완전 좋습니다. 자, 뭐 이렇게 생겼고요.
카트도 있네요? 아니
오, 자, 가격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이거 카트 아니지?
오, 그리고 롯데 초코파이, 칸초, 롯데 시리즈도 꽤 있고요.
우와, 이거 은팔?
이건 보여주면 안 되지만 이렇게 있습니다. 전 그저 사실을 말할 뿐입니다.
거의 술이나 맥주 나올 땐 대부분
오, 이렇게 레고 시리즈도 잔뜩 있고요. 자, 그럼
안건 사람이 한 명 있지만.
원당마트에 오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영상 여기서 끝! 구독!